가족, 가정, 집안. 한 학생분이 댓글에서 물어보셔서 영상을 만들었어요. 셋 다 family 라는 뜻이에요. 영어로요. 한국어에서는 조금씩 달라요. 가족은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. 아버지, 어머니, 동생 이런 사람들의 그룹을 가족이라고 해요. 그런데 가정은 사람도 있지만 생활, 환경 이런 뜻이 있어요. 조금 더 추상적인 느낌 들어가요. 집안은 동, 가족의 배경 이런 걸 말할 때 집안이라고 해요. 자, 예를 볼게요. 가족, 우리 가족은 4명이에요. 우리 가정은 4명이에요. 안 돼요. 자, 가정, 좋은 가정을 만들고 싶어요. 그러면 좋은 분위기, 좋은 생활 만들고 싶어요. 집안, 이 집안은 똑똑한 집안이야. 그럼 이 가족의 배경, 공부 많이 했어요. 똑똑해요. 이런 정보 있어요. 이해되셨으면 댓글에 예시 달아주세요. 안녕!